묵상하심으로 이월 사일 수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인생이라는 거친 들판 고단한 내 그림자 이 미약한 영혼을 놓치지 않으시려 사랑의 눈길로 내 길을 살피시는 거룩한 지킴 주의 은총을 봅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아무도 모르게 무너지고 있을 때, 이제 끝이다 생각이 들 때, 너가 잠들어 있을 때조차 너를 지키시리라, 너를 지키시리라, 너를 지키시리라, 너를 지키시리라, 너를 지키시리라, 너를 지키시리라. 맹렬한 햇살이 나를 짓누르네. 미혹의 달빛이 내 마음 시리게 하네. 주님 없인 감당 못할 영적인 위험 속 주의 눈이 쉬지 않고 나를 향해 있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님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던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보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어디서나 세상 만드신 주가 나를 놓지 않으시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아무도 모르게 무너지고 있을 때, 이제 끝이다 생각이 들 때, 너가 잠들어 있을 때조차 너를 지키시리라. 너를 지키시리라. 너를 지키시리라. 너를 지키시리라. 너를 지키시리라. 너를 지키시리라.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아무도 모르게 무너지고 있을 때, 이제 끝이다 생각이 들 때, 너가 잠들어 있을 때조차 너를 지키시리라. 너를 지키시리라. 너를 지키시리라. 너를 지키시리라. 너를 지키시리라. 너를 지키시리라. 주가 너를 어떻게든 지키시리라. 주가 너를 어떻게든 지키시리라.
샬롬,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요 이스라엘의 임금이신 예수님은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표적을 보이시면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갈릴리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었는데 그곳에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잔치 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이때 마리아는 이 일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을 알고 아뢰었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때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이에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예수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하며 예수님의 때를 기다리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믿음의 태도입니다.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그 때는 인간이 생각하고 바라는 때와 다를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공생애 기간 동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이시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아직 때가 아니라는 말을 들은 마리아가 기다리며 말씀하실 때 순종하는 태도를 보였듯이 우리의 삶의 태도도 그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순종하는 삶 말입니다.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정결 예식에 쓰려고 놓여있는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 하셨습니다. 물이 채워지자 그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하셨습니다. 물로 된 포도주를 마신 연회장 사람들은 처음 것보다 더 좋은 포도주를 내놓았다면서 칭찬을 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순종하는 삶에는 때에 맞는 적절한 기쁨과 평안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든지 우리의 짧은 생각으로 하나님의 때를 놓치지 않지, 않기를 바랍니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삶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첫 표적에 대해 이렇게 기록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들을 믿으니라. 예수님은 공생의, 공생애 기간 물이 변하여 포조, 포도주가 되는 첫 표적으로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이 영광을 보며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가나 혼인잔치에 새 포도주의 맛을 본 많은 이들이 있었고 심지어 예수님의 명령을 행하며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것을 본 하인들도 있었지만 그 어느 누가도 이 일에 대해 적극, 적극적인 반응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내신 영광을 알아보지 못한 것입니다. 제자들만이 예수를 믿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 표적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메시아이심을 나타내셨습니다. 공생애 기간 동안 많은 표적과 기사를 베푸심은 예수님을 알고 믿게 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열리는 새 시대는 영적인 묶음에서, 묶임에, 묶임에서 풀려나 회복되는 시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 믿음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지 않는 삶, 바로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부어주시는 축복은 인간으로, 인간의 생각으로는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인간이 생각하는 축복은 세상 안에 갇혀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믿음의 눈을 열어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축복이 무엇인지 깨닫고 함께 하시는 주님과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로 할 수 없는 슬픔에도 찬양은 멈출 수 없어서 흔들리는 목소리로라도 주님 이름 부르게 되네. 대답 없는 것만 같은 밤, 하늘 문이 닫힌 것 같아. 그럼에도 난 두 손을 들어 주 얼굴을 구합니다. 왜 이 길을 걷게 하셨냐고 눈물로 묻는 나의 기도, 주님 마음 닿는 그 자리에서 예배는 시작되고 있네. 이 눈물에 예배를 받으소서. 부서진 마음 그대로 화려한 말보다 깊은 한숨이 주께 드리는 찬양 되게. 예수는 나의 주님이라. 예수는 나의 위로시라. 가장 깊은 골짜기 그 가운데 예수는 나의 주님이라. 사람들은 알 수 없겠지만 주님은 다 알고 계셔서 흘려온 눈물의 무게까지도 품에 안고 안아주시네. 나를 향한 시선 외면치 않고 같이 울어 주시는 주님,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그 사랑에 기대옵니다. 눈물 많은 이 땅의 예배가 하늘 보좌에 닿을 때까지 주님 품에 숨은 이 고백만 더 선명히 울려 퍼지게, 이 눈물에 예배를 받으소서. 마른 땅 같은 내 마음 주의 보혈로 적셔주시고 다시 소망 꽃 피우소서. 예수는 나의 주님이라. 예수는 나의 위로시라. 무너진 자리마다 선포하리, 예수는 나의 주님이라. 눈물이 강이 되어 흐를 때 그 강 위에 주 사랑 비치네. 고통의 자리, 상처의 자리 은혜의 단 되게 하소서. 슬픔의 밤이 지나간 후에 새벽의 빛이 비춰올 때 처음부터 함께 계셨던 주 난 더욱 깊이 알게 되네. 이 눈물에 예배를 받으소서. 갈라진 마음 모아 마른 뼈 같은 내 영혼 위에 성령의 바람 불어오소서. 예수는 나의 주님이라. 예수는 나의 위로시라. 이 생명 다해 평생 고백해. 예수는 나의 주님이라. 눈물의 골짜기 끝에서도 예수는 나의 주님이라.